Cares and worries, careless words.
인보라입니다. 제가 좀 좋아하는 그리고 잘 쓰고 있는 립스틱, 누드립 립스틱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누드립 계열은 한 7개 정도 가지고 왔고 안쪽에다가 좀 포인트로 줄만한 그런 립들은 3개 정도 가지고 왔어요. 첫 번째는 제가 진짜 어딨지? 짜잔! 맥 제품인데요. 얘는 제가 두 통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맥의 마이 트위디라는 제품이에요. 얘 발색을 보시면 이거는요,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다 발라줘도 한 번도 실패를 한 적이 없는 누드립이에요. 얘가 진짜 예쁜 이유가 뭐냐면 살짝 봤을 때 핑크기도 나면서 코랄기도 나면서 약간 근데 누디한 립스틱이에요. 얘는요, 바르면 요런 느낌이 나는 립이에요. 저는 사실 누드립 자체를 하나만은 잘 안 바르는데 베이스로 진짜 누드립을 발라주면 너무 예쁘게 깔리는 느낌이 나서 항상 베이스로 누드립을 깔고 그 안쪽에다가 원하는 색감들을 좀 입혀주는 편이거든요. 같이 어떤 조합을 하냐면 페리페라의 잉크 더 벨벳, 이거 품절대란 있죠? 8호. 얘를 안쪽에 이렇게 연결을 해줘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같이 연결을 해주면요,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되게 끝은 부드럽게 빠지면서 안쪽은 좀 생기 있게 이렇게 바뀌죠. 그래서 저는 누드립을 이렇게 베이스로 깔아주고 안쪽에다가 이렇게 해주는 걸 너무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조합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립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얘는 디보티드 투 칠리. 원래 기본 맥에서 가지고 있는 그 칠리 버전 말고 파우더 키스에서 칠리 버전이에요. 칠리를 한번 발라볼게요. 살짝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고추장 느낌이 나면서 좀 분위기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죠. 손등 발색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부드러운 색감이 돌면서 진짜 가을에 잘 어울릴 법한 그런 색감이에요. 그래서 얘를 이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마이 트위디랑 같이 조합을 해서 바르셔도 예쁘고요. 이렇게 단독으로 그라데이션 하셔도 예쁘고 풀 립으로 발라도 예쁜 색. 그래서 얘도 제가 진짜 잘 바르고 있다가 요즘은 너무 더워서 못 바르는데 이제 8월 말 넘어가게 되면은 슬슬 또 가을 향기가 이렇게 다가오잖아요. 그때 딱 발라주면은 또 분위기 전환을 싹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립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세 번째 제품을 알려드릴 건데 완전 브라운이에요.
마마무 화사님이 좀 자주 바를 법한 그런 브라운 느낌이 나는 립일 거예요. 브라운 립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좀 바르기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여성분들 보면은 약간 브라운 립에 대한 그런 좀 뭐라 해야 되지? 로망? 로망 아닌 로망? 가을 되면 그래도 한 번쯤 이런 립을 또 좀 발라보고 싶잖아요. 또 마음이 그래. 낙엽 색도 약간 브라운으로 바뀌어가는데 내 입술도 한 번쯤은 이렇게 좀 물을 들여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? 하는 느낌으로. 저는 사실 그 피부톤이 굉장히 노란 톤이 많아가지고요. 그래서 브라운 립을 바르고 싶지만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잘 안 바르거든요. 근데도 발라보고는 싶어. 하지만 저랑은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이 약간 들지만 그래도 브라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느낌을 연출하기에 좋아요. 저도 그렇게 밝지는 않아서 어두우신데 약간 립도 좀 어울리는 듯한 느낌으로 분위기 있게 한번 가보고 싶다 할 때 이런 립을 발라도 좋아요. 손등 발색을 보시면 확실히 약간 너무 딥하지도 않고 살짝 코랄기가 띄면서 나오는 그런 색상이어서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습니다. 여러분들이랑 수다 떨면서 하려고 커피도 타왔어요. 바로 이 제품이에요. 3CE 립 컬러 매트 누드 스텝입니다. 얘 손등 발색 보면요. 약간 붉은기가 있는 누드립이에요. 그래서 얘를 한번 입술에다가 발라볼 건데요. 발색했을 때도 약간 코랄 오렌지에 약간 갈색빛이 좀 도는 그런 느낌이 많이 났잖아요. 입술에 올리면 확연히 좀 약간 오렌지빛이 나는 약간 베이지빛 띠는 오렌지 있죠. 이것도 색이 너무 괜찮아요. 얘는 입술이 좀 도톰해 보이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좀 추천. 오버립으로 연결을 해도 괜찮아요. 가을에 약간 이런 컬러들로 좀 분위기 있게 연출해도 좋죠. 딱 여기에다가 그 막 트렌치코트 같은 거나 아니면은 블랙 트렌치코트 같은 거 딱 입고, 머리는 제가 지금 너무 이렇게 더워가지고 묶긴 했는데 웨이브 주는 상태에서 막 탕탕탕 걸어서 탁 이렇게 머리를 딱 날리면은 뭔가 느낌적인 느낌이 날 것 같은 그런 립입니다. 가을에 자주 바르고 있고 여러분들에게도 소개를 시켜주고 싶은 립입니다. 이렇게. 얘는 조금 결이 다른 3CE인데요. 색감 자체도 좀 달라요. 짜잔. 저도 한번 발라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지우고. 아까랑 되게 비슷해 보이지만 붉은기가 조금 빠진 느낌? 약간 옐로우기가 조금 더 강하거든요. 그래서 손등 발색을 했을 때도 두 가지를 같이 비교를 해보면 지금 바르는 219번 브릴리언트 제품이 좀 더 붉은기가 빠져서 살짝 더 옐로우 톤으로 연출해주기가 좋은 것 같아요. 나는 이거 하나만 바르기 뭔가 좀 애매해 할 때 있죠. 디올의 어딕트 스텔라 샤인 859번이거든요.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. 생각보다 예뻐요, 여러분. 이렇게 옐로우기가 살짝 도는 누드립이랑 레드랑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여러분, 저 믿으시죠? 이런 식으로. 너무 예쁘죠? 쨍한데 되게 글로시한 그런 립이거든요. 그리고 착색력도 어느 정도 살짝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얘를 이렇게 안쪽에다가 바르면 여러분 굉장히 안쪽은 탱글탱글하면서 3CE를 사용하기 어려우셨던 분들도 누드립은 가장자리 연결하면서 안쪽은 조금 더 촉촉하고 뭔가 탱글탱글한 느낌? 그리고 주름 부각이나 각질 부각을 살짝 눌러주는 그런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해요. 이렇게 같이 연출해주면 <gasps> 여러분 보이세요? 미쳤죠? 약간 옐로우 톤 나는 그 누드립이랑 글로시한 레드 느낌이 나는 그런 립이랑 연결을 하면 이게 두 가지 색깔이 이렇게 섞이면서 또 다른 느낌의 색감이 이렇게 나와요. 진짜 예쁘죠? 이렇게 두 개 같이 발라도 예쁩니다. 자, 다음 색깔 한번 가볼게요. 마지막은 약간 버건디나 퍼플, 플럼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좋아할 색감입니다. 먼저 레브론 제품이고 매트 립 컬러예요. 630번 컬러입니다. 로즈 핑크 느낌이 나는 그런 컬러예요. 그래서 입술에 그래도 나는 어느 정도 핑크의 색감이 좀 나는 누드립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이 바르기에 좋아요. 이 제품은 제가 간간히 왜 영상에다가도 몇 번 발랐었거든요. 얘는 근데 플럼이랑 무조건 플럼이랑 발라야 돼요. 저의 플럼 픽입니다. 하나만 단독으로 바르면 이런 느낌이 나고요. 손등 발색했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살짝 핑크, 누디한 핑크톤이 올라와요. 그래서 이런 플럼 컬러랑 같이 발라줘야 돼요. 얘는 레브론 제품인데요. 005번이에요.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아, 진짜 이쁘지 않아요? 나 진짜 감격. 그리고 쿨 톤이신 분들, 겨울 쿨 특히 여름 쿨도 괜찮고요. 저는 제가 웜 톤이지만 이 색은 진짜 자주 발라요. 색깔 진짜 예쁘죠? 제품이요, 여러분. 착색이 또 잘 돼요. 와우! 너무 예쁘죠? 아우씨, 미쳤어. 너무너무 말이 빨랐죠? 제가 그만큼 진짜 자신 있고 잘 발랐던 제품이라 되게 잘 아는 제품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꼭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제품들을 가지고 와서 찍었고 이 네 가지 누드 립이에요. 제가 오늘 설명해드렸던 이 안쪽에 포인트로 바르는 이 색감들 다 잘 어울려요. 진짜 진짜 잘 어울립니다, 여러분. 진짜로. 가을에 누드립이나 아니면 누드립의 안쪽에 포인트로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 번쯤 테스트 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한번 자주자주 발라보세요. 분위기가 달라진 나의 메이크업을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립이 쉽게 나의 분위기를 약간 바꿔줄 수 있는 제품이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진짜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제품들이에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. 다음엔 뭐 찍지? 여러분들이 찍었으면 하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문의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저는 여기까지고요. 인보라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문의나 요청은 언제든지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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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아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!
Cares and worries, careless words, trying to drive a wedge between us. Lonely mornings, secret calls.